뼈 있는 말씀을 모두 많이 하셨습니다. 그런데 제일 막아야 됩니다.
당시 물만골 주민들과 온천수 개발을 놓고 마찰을 빚은 업체는 최근 아파트 분양 광고에 온천 성분수 공급을 홍보하고 있는 문제의 K아파트 건설업체. 주민들의 주장에 따르면 K건설회사가 이천십 년 당시에도 지하수 개발을 핑계로 물만골 마을 입구에 지하 천 미터에 가까운 깊이의 온천수를 개발하려고 시도했다는 것입니다. 주민들의 반대로 현재 공사는 중단된 상태.
이, 이 분쟁 속에서
하지만 최근 K건설업체가 온천수를 아파트 분양 광고에 홍보하면서 주민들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다 모여가지고 어, 그때 지하수 개발을 하지 말고 온천수 개발을 한
물만골에서 또다시 온천수 개발이 이루어진다면 그 피해가 주민들에게 돌아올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같은 건설업체가 그 지하수를 개발하겠다는 거는 같은 맥락으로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온천수에 대한 종합적인 그 관리 감독이 지금 진행이 안 되는 속에서 상품 광고가 되고 있다. 이 부분들은 몇 푼의 그 프리미엄 아파트를 팔기 위해서 공용의 재산이라고 하는 모두의 재산이라는 온천수를 무분별하게 개발함으로 해서 그에 대한 사후 대책에 전혀 준비가 되고 있지 않다. 즉 온천수는 지하수는 쓴 만큼 다시 넣어야 됩니다.
물만골 주민들이 온천수 개발을 걱정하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상수도 시설이 없는 물만골은 주민들이 자체적으로 지하수를 개발해 사용해왔습니다. 하지만 온천수가 개발되면 지하수마저 고갈될 것이라는 것이 주민들의 우려입니다.
예, 예.
물만골 주민들이 지하수를 끌어올려서 사용하는 집수시설. 이천십 년 K건설업체가 온천수 개발의 의혹을 받았던 시추 현장과는 불과 사백 미터 거리에 있습니다.
아, 지금 어떤 물이 적합하다는 거죠.
때문에 온천수 개발이 이루어진다면 물만골 지역의 지하수 고갈은 물론 심각한 수질 오염이 불가피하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지하수로서 우리가 마시기도 적합하고.
이천십 년 이후로 물만골 일대에는 온천수 개발에 대한 소문이 끊이질 않고 있는 상황. 주민들은 근심과 불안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 이게 지금 상수, 상수도가 아니고 지하.
지하수의 고갈은 주민들로서는 곧 생존에 대한 위협과 같기 때문입니다.
예, 지하수입니다.
온천 개발한다고 주민들 반대 많이 했지 않습니까?
예.
그 걱정이 많으시겠네요. 뭐 아무래도.
아, 예, 그 물을, 우물을 거기서 파면 이 물이 전부 다 실리 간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그래서, <laughs> 네, 말하죠.
예, 예.
물이 귀한 물만골에서는 빗물 하나 허투루 사용하지 않습니다. 지하수를 아끼기 위해 빗물까지 받아 허드렛 물에 사용하는데요. 온천수 개발로 인한 피해를 그냥 두고 보지만은 않겠다는 강경한 입장입니다.
지하수가 개발된다 그러면 낭패가 될 수 있겠네.
굉장히 걱정이 많죠. 주민들이 자꾸 자꾸 저 우리 집행부들한테 물어오는 이유들이, <laughs> 말들이 그런 말들입니다. 어떻게 되노, 어떻게 되노 하고.
그래 뭐 어차피 걱정할 뿐이고 아직 저 하지 않는 단계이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 주민들이 또 가만히 있을 수는 없을 것 같고 저 그.
허술한 온천법을 악용해 무분별하게 온천수가 개발되고 기업들의 이익을 위한 장사 속으로 전락하면서 그로 인한 피해가 커지는 상황. 온천수 개발이 상업적 도구로 악용되지 않도록 대책을 마련해야 할 때입니다.
이 과잉 그 개발을 하게 되면은 이제 거기에 따른 여러 가지 그 환경 문제가 야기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지하수가 아무래도 주변의 지하수들이 이제 고갈된다든지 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뭐 지반이 약해져서 뭐 침하가 일어날 수 있다든가 또 그 다음에 주변 그 지하수, 어, 온천수 주변에 있는 그 오염물질들이 그, 어, 과잉 그 채수로 인해서 유입될 또 가능성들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 너무 지나친 그, 아, 대규모의 그런 그 온천수 개발은 좀 지양이 돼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온천수의 온도를 지하로부터 용출되는 섭씨 이십오 도 이상의 온수로 규정하고 또한 온천수가 솟아나는 온천공의 깊이 제한마저 없는 현재의 온천법에 따르면 온천수 개발은 마음만 먹으면 어느 지역에서든 가능해 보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런 허점을 노린 기업들의 온천수 마케팅으로 인해 선의의 피해자가 생겨날 수밖에 없는 현실인데요. 이처럼 상업적 도구로 전락한 온천수 난개발이 우리 사회에 미치는 악영향은 상당히 심각합니다. 그 무분별한 온천수 난개발의 폐해를 취재했습니다.